삼성라이온즈가 내년 시즌 우승 도전을 공식 선언했습니다. 작년 한국 시리즈 문턱에서 무너졌을 때만 해도 올해가 우승 적기였는데 너무 아쉽다라고 모두가 말했습니다. 그런데 삼성이 후반기부터 준비하고 있던 진짜 큰 그림, 지금 전부 공개됐습니다. 지난 시즌 에이스 아리엘 후라도 재계약, 홈런 타점 일 위 르윈 디아즈 재계약, 여기까지만 해도 삼성 팬들은 성공적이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삼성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엠엘비 일 라운더 출신 최고 백오십칠 킬로미터 파이어볼러 맷 매닝, 아시아쿼터 최고의 불펜 파이어볼러 미야지 유라, 그리고 마지막 히든카드, 돌아온 삼성의 영원한 사 번 타자 최형우 컴백. 이쯤 되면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삼성 전력 미쳤습니다. 진짜로 우승하겠다는 전력 구성입니다. 심지어 팬들도 말합니다. 이건 비정상적인 수준이다. 우승 아니면 실패다. 삼성은 이천이십오 시즌 리그 내에서 가장 완벽한 팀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후라도가 삼십 경기 백구십칠 점 일 이닝 십오 승 삼 패 이알에이 이 점 대, 디아즈가 홈런 쉰 개 오피에스 일 점 영이오로 역대급 타격, 구자욱, 김영웅, 이재현, 박승규 등 젊은 핵심 라인. 그런데 딱 하나 부족했습니다. 불펜의 깊이 부족. 승부처에서 실점한 경기 여러 번. 한국 시리즈 진출 싸움에서 불펜이 무너짐. 삼성 내부에서도 분명했습니다. 이대로는 우승 못한다. 불펜을 반드시 보강해야 한다. 그래서 이번 스토브리그 삼성은 단 한 방향으로 질주했습니다. 파이어볼 불펜 구축. 후라도는 외국인 투수 중에서도 보기 드문 초안정형 에이스입니다. 이알에이 이 점대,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일이, 이닝 소화 일 위, 탈삼진 십이 위, 퀄리티 스타트 이십삼 회. 딱 일 년 쓰고 버리는 외인 투수가 아니라 체력 제구 이닝 모든 부분을 만족시키는 드문 유형. 그래서 삼성은 총액 백칠십만 달러로 후라도 재계약 완료. 삼성 마운드의 최상단 그대로 지켜냈습니다. 리그 최강 사 번 타자 디아즈 총액 백육십만 달러 재계약. 디아즈에 대한 설명은 사실 필요 없습니다. 케이비오 홈런왕, 타점왕, 장타율 일 위, 외국인 최초 단일 시즌 오십 홈런. 삼성은 고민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무조건 잡는다. 그리고 백육십만 달러의 재계약 성공. 삼성이 디아즈를 잡았다는 걸로 이미 우승 후보다. 팬들 사이에서 이렇게 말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정말 미친 건 이 다음부터입니다.
맷 매닝 삼성의 뉴 이선발 백만 달러 영입, 엠엘비 드래프트 일 라운드 구 순위, 디트로이트 타이거즈 프랜차이즈급 유망주, 포심 평균 백오십이 킬로미터, 최고 백오십칠 킬로미터, 스위퍼, 커브, 스플리터, 슬라이더 네 가지 구종 구사. 건강했을 때의 퍼포먼스는 케이비오 기준 넘사벽. 삼성이 이 영입에 걸었던 메시지는 단 하나. 후라도 매닝으로 한국 시리즈까지 간다. 아시아쿼터 미야지 유라 영입으로 불펜 약점 해결. 삼성의 약점이었던 불펜. 여기에 카운터로 넣어버린 카드가 미야지 유라. 최고 백오십팔 킬로미터, 평균 백사십구 점 육 킬로미터 포심. 구 이닝당 삼진 비율 십 점 육, 십일 점 이 이 년 연속 십 케이 이상. 포크볼 헛스윙 비율 좌 사십일 점 구 퍼센트, 우 오십사 점 이 퍼센트. 빠른 팔 스윙, 디셉션, 헛스윙 특화. 약점은 있습니다. 좌타자 상대 약함, 제구 불안. 하지만 삼성은 이걸 계산한 뒤 데려왔습니다. 타자 친화구장 라이온즈파크 특성상 삼진 잡는 유형의 불펜이 필요. 미야지 유라는 그 조건에 정확히 들어맞습니다. 결론, 즉시 전력 불펜 확정. 이 모든 큰 그림 속에서 마지막 퍼즐로 돌아온 최형우. 이 년 총액 이십육억 계약. 구 년 만에 삼성 복귀. 홈구장 라이온즈 파크는 좌타 거포에게 케이비오 최적의 구장. 이천이십오 시즌 성적 타율 삼 할 칠 리 이십사 홈런 팔십육 타점. 이미 사십 대 나이에도 현역 리그 top tier 사 번 타자입니다. 삼성 중심 타선 예상 라인업 삼 구자욱, 사 디아즈, 오 최형우, 육 김영웅. 가장 강력한 클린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최형우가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삼성의 우승, 그것밖에 없다. 삼성의 이천이십육 전력 구성은 그저 좋아 보인다 수준을 이미 벗어났습니다. 우승에 실패하면 모두가 실망할 수밖에 없는 우승만을 목표로 설계된 전력입니다. 가장 위에서 팀을 지탱하는 존재는 작년 리그 최고 에이스였던 아리엘 후라도입니다. 꾸준함과 이닝 소화, 그리고 큰 경기에서 흔들리지 않는 멘탈까지 갖춘 누가 봐도 일선발의 얼굴을 지닌 투수입니다. 그리고 후라도 뒤를 받치는 역할, 팀의 한국 시리즈 경쟁력을 결정짓는 자리에는 메이저리그 일 라운더, 최고 백오십칠 킬로미터 파이어볼러 맷 매닝을 꽂아 넣었습니다. 이건 실험이 아닙니다. 완성된 선발 이 장 체제의 완성입니다. 삼성이 오랫동안 약점으로 지적받았던 불펜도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정면 승부를 걸었습니다. 아시아쿼터 영입으로 데려온 미야지 유라는 빠른 공과 헛스윙 유도 능력에 모든 걸 건 불펜 카드입니다.
삼성이 가장 고통을 겪었던 부분, 삼진을 잡을 수 있는 필승조가 없다는 약점을 가장 극단적인 방식으로 메운 선택입니다. 타선의 중심, 즉 팀 화력의 가장 무거운 핵심은 말할 필요도 없는 르윈 디아즈입니다. 홈런, 타점, 장타율 일 위. 삼성의 모든 공격 설계의 중심이자 상대팀이 가장 먼저 봉쇄 전략을 짜야 하는 타자. 삼성은 이 핵심 화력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디아즈 뒤에 다시 든든하게 자리 잡을 선수, 삼성 팬들에게는 상징 같은 이름인 최형우가 돌아왔습니다. 그가 만든 클린업 트리오의 완성은 단순히 전력 보강을 넘어 삼성이 돌아왔다라는 선언에 가까운 상징성까지 지니고 있습니다. 디아즈 앞뒤로 투수가 승부 걸기 어려운 라인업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여기에 삼성의 미래를 책임질 카드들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김영웅과 이재현, 이십 대 초중반 야수 둘이 주전으로 박혀있는 팀 자체가 이미 장기 경쟁력을 갖춘 팀이라는 뜻입니다. 삼성은 베테랑과 외국인 선수에게만 의존하지 않습니다. 젊은 전력을 중심 라인에 세워 지금도 강하고 앞으로도 더 강하도록 전력을 설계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빠질 수 없는 퍼즐, 팀 내부에서 흔들림 없이 시즌을 끌고 갈 클럽하우스 리더십, 그 중심에 강민호 협상 진행이 자리합니다. 기술적인 성적 이상의 존재, 젊은 투수들을 붙잡고 전체 분위기를 정돈해주는 리더십을 삼성은 반드시 지켜가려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구성이 하나로 이어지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삼성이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만든 전력은 그냥 잘했다 보강했다 수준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시즌 삼성 라이온즈는 가능성이 아니라 의무로 우승을 바라보는 팀입니다. 이게 바로 지금 삼성 전력의 무게입니다. 그리고 팬들이 이렇게 말하는 이유입니다. 우승 못하면 실패다. 현재 커뮤니티 반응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우승 못하면 실패다. 삼성이 진짜 칼 빼들었다. 이런 전력으로도 못 우승하면 그냥 야구 접어야. 구단이 드디어 팬들의 울분을 해소했다. 반대로 몇몇은 이렇게 말합니다. 불펜 약점 진짜 해결됐는지 시즌 들어가 봐야 한다. 좌타 상대로 약한 미야지는 변수다. 강민호 계약이 마지막 퍼즐. 삼성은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보강을 한 게 아닙니다. 그냥 우승을 계획했습니다. 남은 스토리는 단 하나. 이천이십육 시즌 삼성 라이온즈가 우승하느냐 못하느냐, 도전이 아니라 이제는 의무가 되어버린 시즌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